자, 유형 해결의 법칙 공통수학 일의 오백육십오 번입니다. 이 차 방정식 엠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 엠 마이너스 삼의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. 자, 이 녀석의 두 근의 절대값의 비가 삼 대 이다. 그러면 우리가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절대값 알파 대 절대값 베타가 뭐다? 삼 대 이다. 이렇게 식을 쏠 수 있겠, 이렇게 첫 번째 주어진 식, 두 번째 문제에서 주어진 식을 비례식으로 바꿔봤어. 그랬을 때 자연수 m의 값은 얼마냐? 이렇게 문제가 나. m을 찾는 거구나. 그러면 말이죠. 음, 절대값의 비가 삼 대 이였으니까 삼 절대값 베타가 이 절대값 알파와 같죠. 맞아요? 그러면 베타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 알파일 수 있겠다. 그죠? 즉 알파와 베타가 그 같은 부호냐 다른 부호냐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우리가 두 근 자체를 알파하고 베타라고 했을 때 일 번에서 찾을 수가 있을 것 같아. 그 조건을 어떻게 찾냐면 나가라. 두 근의 곱 알파 베타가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뭐분의 뭐 나와요? m분의 마이너스 삼 나와요. 맞죠? 근데 문제에서 m은 자연수라고 그랬으면 마이너스 m분의 삼은 양수예요? 음수예요? 음수예요. 그럼 두 근이 서로 반대 부호구나. 뭐라고요? 어, 알파, 베타는 서로 반대다. 반대 부호. 그러면 아까 우리가 가능성이 베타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 알파라고 했는데 그 중에 삼분의 이 알파인 경우는 같은 부호가 되기 때문에 안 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 알파만 살아남을 수밖에 없네. 왜? 반대 부호라고 했으니까. 이해했어요? 어. 그러면 우리는 무슨 얘기할 수 있느냐? 이 방정식의 두 근은 결국 알파와 마이너스 삼분의 이 알파 이렇게 두 개가 되겠다. 이해했나요? 그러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계는 뭐분의 뭐가 되고 m분의 삼 마이너스 이엠이 되고 그게 실제로 우리가 지금 찾아놓은 두 근을 더하니까 얼마가 되고 삼분의 알파 이렇게 해서 삼 번식 따라왔어요? 요번에 두 근의 곱, 두 근의 곱은 뭐예요? m분의 마이너스 삼. 걔가 알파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 알파를 곱하니까 뭐가 나와요?
네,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알파의 제곱 이런 애가 나오죠. 따라왔어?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삼 없어지고 얘를 사식이라고 놓으면 사식으로부터 이 알파의 제곱이 뭐랑 같아요? m분의 구랑 같아요. 맞죠? 삼식에서 알파를 뭘로 바꿀 수 있어요? m으로 바꿀 수 있죠? 삼식에서 알파는 m분의 구 마이너스 육 엠이죠? 자, 그러면 이제 이 녀석을 각각 오식과 육식이라고 했을 때 육식을 오식에 대입할 수 있나요? 그러면 이 곱하기 알파 제곱이니까 m제곱분의 구 마이너스 육 엠의 제곱 이퀄 뭐랑 같아요? m분의 구. 양쪽에서 자연수 m 하나씩 약분하고 양변에 m을 곱해서 자, 일반적인 m에 관한 뭘 만들 수 있어? 얘를 데리고 올라갈게요. 이제 정리만 잘해서 계산하면 되겠다. 양변에 m을 곱하고 이제 좌변은 이제 이 곱하기 구 마이너스 육 엠 제곱을 실제로 제곱을 할까? 아니지. 쟤를 삼으로 먼저 묶어볼까? 그게 낫겠다. 같이 좀 하자. 삼으로 묶으면 삼 마이너스 몇 m? 이 엠 전체의 제곱, 얘가 구 엠. 그죠? 그러면 지수 법칙에 의해서 얘를 각각 제곱 제곱하면 이 곱하기 구 곱하기 삼 마이너스 이 엠의 제곱이 구 엠. 됐어요? 구 하나씩 날려버리는 게 편하겠죠? 예, 그리고 진짜 이제 전개하면 이에다가 아이고 웬 육, 구죠? 구 마이너스 얼마? 십이 엠 더하기 사 엠 제곱 얘가 m. 전개하면서 좌변으로 넘겨줄게요. 그럼 뭐 나와요? 내림차순으로 팔 엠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엠인데 m이 넘어오니까 이십오 엠 더하기 십팔은 영. 이렇게 쓸 수 있죠? 야, 근데 이게 자연수 m에 대해서 얘를 만들어내려면 도대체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? 일 집어넣으면 안 되고 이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? 이 집어넣으면 딱 되네요. 그죠? 이 집어넣어서 된다 라는 얘기는 팔하고 일하고 여기가 이하고 구 하면은 어떻게 돼요? 둘 다 마이너스 딱 되겠네요. 그죠? 따라서 m은 이 또는 얼마가 나오는데 팔분의 구가 나오는데 자연수 m이라고 그랬으니까 팔분의 구 버리고 답은 얼마다? 이다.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. 정리하세요.